두 줄 꼬아엮기가 이렇게 해서 지금 처음까지 왔는데요. 여기가 처음이라고 그랬죠? 처음 접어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여기가 처음이에요. 이렇게 접힌 부분이 보이죠? 세 줄 꼬아엮기라 그러면 새로운 줄 하나를 여기다가 덧대주세요. 덧대고 이 줄이 하나 둘을 위로 지나갑니다. 하나 둘을 위로 지나가면서 이렇게. 그 다음은 두 번째 줄이 하나 둘 위로 지나가고 이렇게. 그 다음 줄이 이렇게. 세 줄 꼬아엮기 할 때 이제 두 줄 꼬아엮기와 세 줄 꼬아엮기는 약간의 차이점이 보이죠? 보이고 이제 잇는 걸 보여드릴 텐데요. 이렇게 보면은 이 줄이 끝났잖아요. 새로 이어야 되는데 이 줄을 들고 이렇게 구멍이 보여요. 여기다 그냥 넣으세요. 넣고 이렇게 내려놓고는, 그리고는 이 줄은 무시하고 새로운 줄로다가 짜게 됩니다. 하나 둘 위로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또 이 줄을 이을 텐데요. 보세요. 이 줄을 이렇게 들고 이렇게 넣고 하나 둘 위로. 두 줄 꼬아엮기와 세 줄 꼬아엮기의 차이가 보이시나요? 이렇게 항상 뒤에 줄이 이 줄 입장에 봐서는 위로예요. 위로 위로 두 개 지나가면서 이렇게.
또 잇는 것도 배웠어요. 이렇게. 또 이은 걸 잘라줄 때는 그냥 이렇게 자르시면 돼요. 앞뒤로 걸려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바닥에도 할 수가 있고 몸통을 엮을 때도 하게 됩니다. 보통 바구니가 올라가기 시작하는 부분이라든가 마무리하는 부분에서 세 줄 꼬아 엮기나 두 줄 꼬아 엮기로다가 날대를 고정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세 줄 꼬아 엮기를 알아보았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